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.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약간 우리 엄마도 그런 거 있었어. 드라마 보면 머리 나빠진다면서 막.
음, 왜?
아, 공부 안 하고 그냥 그 시간에 드라마 본다 이거지. 히드, 컴, 티비 붙잡고 계속 앉아 있다고. 막 그래서 내가 막 중학교 때, 막 고등학교 때 갔을 때 막, 아, 이거 안 보면 애들 다 보는 건데. 그리고 엄마도 보잖아. 이러면서. 어? 막 약간 엄마 안 보는 척 하면서 나중에 재방송 보고 있고 이랬거든. 내가 그 하도 보고 싶어 하니까 엄마 약간 안 보는 척 하다가 나중에 재방송 보고 있더라고.
음,
뭐 이거 안 보면 애들이랑 얘기 안 통한다고. 애들 지- 학교 가면 다 이거 얘기하는데 왜 내만 이거 왜 못 보냐면서 막 싸웠거든.
음. 그러니까.
엄마 그 드라마, 드라마 같은 얘기하고 앉아있는 애들 제일 멍청해 보인다면서 막 어쩌고저쩌고.
라인하르트, 불쌍한 소녀를 당신 모험에 끌고 다니는 건 용납할 수 없어요.
그래놓고 지금 자기가 드라마 제일 열심히 봐. 지금 뭐 뭐지 손예진이랑 현빈 나오는 그 드라마 본다고 막.
손예진 무슨 드라마 나오는데?
그 사랑의 불시착이라고 현빈이랑 손예진 나오는 건데 그 북한 드라마거든. 북한의 무슨 뭐 약간 북한군이랑 한국 남한 사람이랑 사랑에 빠지는 그런 이야기거든.
공격해요.
약간 진짜 말도 안 되는 드라마죠.
야, 나한테 윈스턴 온다. 나한테 윈스턴 온다. 나한테 윈스턴 온다. 나한테 윈스턴 온다.
아, 우리 아나 아나 케어하러 갔어 나.
알았어.
저기 저기 뒤에 애들 탱커분들 뒤에 좀 봐주실래요? 뒤에
태양의 할인이었어.
메르시 살렸다. 나이스. 오! 리퍼 소리 리퍼 빠졌고.
아, 아, 메이야, 씨발, 가리지 마. 아, 씨발, 메이 개 같은 거 저거. 존나 여기서 왜 알짱거려, 씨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나이스. 뭔 일이야.
적을 쫓아주세요.
메이 뭐 오빠 뒤에 있네 계속.
그니까, 아, 씨. 개빡친다, 진짜.
나이스.
무엇도 날 막지 못해.
바람의 상처. 이 층에 한조 있어.
공.
이 층에 한조? 어디, 어디를 말하는 거야?
아니 한조 빠졌어 빠졌어. 아나가 봐줘가지고 빠졌어.
Merci.
나이스.
나 메르시 개빡치게. 메르시만 죽고 있어.
아, 그러니까.
어, 고마워.
아직 끝나지 않 영웅 죽지 않아요.
고맙습니다.
갈고리 타고 올라가쇼.
어, 윈스턴 싸웠어.
거기, 아,
씨발. 아, 와, 고마워. 야, 이 윈스턴 이 개 같은 거 진짜.
진짜 개웃기네.
존나 내가 올라갈 때마다 따라 올라오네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야, 메르시 몇 번째 죽이냐?
너 나 좋아하는구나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아, 진짜 제발.
야, 아나야, 힐 좀.
윈스턴 저 개 같은 거 진짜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저 지금 적팀 메르시가 그 사주 넣은 거야. 야, 여러분, 위, 위도 좀 봐주세요.
나이스.
저 어제 계속 죽잖아요.
좋아.
위도 안 봐주면 저 힐 안 해요.
마치
그럼 이제 아나까지 시작해서 위도 좀 봐주세요. 우리 딜러 뭐 하면.
남은 시간 삼십 초. 바보 아니야?
고마워.
절 믿으세요.
왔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<laughs> 재웠어.
아, 나이스.
개웃기고.
당신의 능력이
난
리퍼 조심.
영웅 죽지 않아요.
아니, 리퍼 왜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?
나이스.
최고의 플레이. 두 명 동시.
아, 나 디버가 아, 아, 아 이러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
<laughs>
웃기니까 추천 좀 해야겠다.